한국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 학회 회장 정하열입니다. 한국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 학회는 이천사 년 유산균 연구개발과 산업화라는 선명한 목표로 설립된 학회로 올해로 설립 열여덟 번째 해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국내외적으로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와 연구와 산업은 비약적으로 발전하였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와 연-, 관련된 연구 논문의 출판도 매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산업 규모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 프로바이오틱스의 국내 매출액은 팔천팔백억 원 규모로 건강기능식품 분야에서 주목받는 소재가 되었습니다. 지난해부터 전 세계적으로 재앙으로 다가온 코로나십구로 인해 면역과 건강에 대한 인식이 커지면서 건강기능식품과 프로바이오틱스 분야에는 더욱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휴먼 마이크로바이옴 연구의 활성화로 인해 식품을 넘어 헬스케어 분야로 넓게 확장하고 있습니다. 금번 학술대회는 대학, 연구소, 기업체 등 다양한 분야의 여러 전문가들을 모시고 뉴노멀 시대 프로바이오틱스의 역할이란 주제로 토론의 장을 마련하였습니다. 오늘 학술 발표에서는 프로바이오틱스와 마이크로바이옴의 역할에 대한 현재와 미래에 대하여 토론할 예정이며, 특별히 간 건강과 폐 건강에 관련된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하여 자세한 연구 결과가 발표될 예정입니다.